안녕하세요 여러분, 배당파이어족 투자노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시간을 활용한 투자 전략으로 적립식 투자, 배당 재투자, ETF 장기 보유가 얼마나 강력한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 전략을 실제로 어떻게 포트폴리오에 적용할 수 있는지 이티에프와 배당주를 활용한 실전 예시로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초보 투자자분들 중에 이런 고민 많으시죠? 도대체 뭘 사야 하지? 어떤 비중으로 나눠야 할지 모르겠어요. 배당 이티에프랑 성장 이티에프를 어떻게 섞어야 하나요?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초보자라도 자신만의 투자 설계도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째, 포트폴리오를 짜기 전에 가장 먼저 할 일. 투자 목적 설정하기. 투자를 시작할 때 가장 흔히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무작정 종목부터 고르는 것이에요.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종목보다 먼저 목적을 명확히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A타입, 삼십 대, 사십 대 직장인, 십 년 이상 장기 투자, 노후 자산 만들기. B타입, 이십 대, 삼십 대 사회초년생, 월급 일부로 꾸준히 적립, 중장기 성장 추구. C타입, 은퇴자 또는 현금 흐름 중시, 안정적 배당 수입 중심. 이렇게 투자 목적이 다르면 ETF 구성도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즉, 무조건 이 이티에프가 좋다더라 따라 사는 건 위험합니다. 오늘은 초보자에게 가장 보편적인 B타입, 장기 성장 플러스 배당을 함께 노리는 균형형 포트폴리오를 기준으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둘째, 기본 뼈대, S&P500 이티에프와 나스닥 백 ETF. 포트폴리오의 기본 뼈대는 시장 전체를 대표하는 지수 이티에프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에스피엘지 또는 비오오, S&P500 추종, 큐큐큐엠, 큐큐큐, 나스닥 백 추종. 이 두 이티에프만 잘 활용해도 사실 투자 성과의 팔십 퍼센트는 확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시 포트폴리오에서 S&P500 ETF 사십 퍼센트와 나스닥 백 ETF 이십 퍼센트, 이렇게 총 육십 퍼센트를 성장 기반 자산으로 배치합니다. S&P500 이티에프는 미국의 오백 대 우량 기업의 분산 투자, 안정성과 성장성 모두 확보. 나스닥 백 이티에프는 테크 중심 성장, 중장기 고수익 가능. 이 비중은 성장성과 안정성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기본 구성입니다. 셋째, 현금 흐름 엔진, 배당 이티에프의 역할. 다음은 배당 이티에프입니다. 대표적인 종목은 SCHD, 우량 배당 성장주 ETF, JEPI, JEPQ, 커버드콜 플러스 배당 ETF, 디보, 고배당 플러스 질적 우량주. 예시 포트폴리오에서는 SCHD 십오 퍼센트, JEPI 십 퍼센트, 디보 오 퍼센트, 총 삼십 퍼센트를 배당 이티에프로 구성합니다. 이렇게 하면 매년 삼에서 육 퍼센트 수준의 배당 수익이 들어오고 이 배당금을 다시 재투자하면 눈덩이 복리 효과가 가속됩니다.
특히 제피나 디보는 변동성이 낮고 배당이 꾸준해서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넷째, 소액으로 양념치기, 성장주나 테마 ETF. 포트폴리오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양념으로 성장주나 테마 이티에프를 넣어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오엑스엘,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 단기 적립식으로 소액, 에이아이 정 클라우드 테마 ETF, 개별 우량 성장주 엔비디아, 테슬라 등 소량, 예시에서는 오 퍼센트만 넣겠습니다. 이 부분은 수익률의 변동성을 키우는 대신 장기적 성장 기회를 잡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예시 포트폴리오 총정리, 성장 기반 에스피엘지 사십 퍼센트, 큐큐큐엠 이십 퍼센트, 배당 성장 SCHD 십오 퍼센트, 배당 안정 JEPI 십 퍼센트, 배당 플러스 성장 디브 오 퍼센트, 테마 성장주 SOXL or AI ETF 오 퍼센트, 예비 달러 현금 or MMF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성장 이티에프로 자산 증식의 엔진을 만들고 배당 이티에프로 현금 흐름을 안정화하고 테마주로 미래 성장 기회를 소액 포착, 현금은 변동성 완화 및 추가 매수 기회 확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섯째, 운영 전략, 적립식 플러스 배당 재투자 플러스 장기 보유. 앞선 영상에서 강조했듯이 이 포트폴리오는 시간이 핵심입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정해서 자동 적립식 투자, 분기마다 들어오는 배당금은 전액 재투자, 오 년, 십 년 이상 장기 보유가 기본 전략입니다. 특히 이티에프는 개별 종목보다 위험이 낮고 배당 이티에프는 꾸준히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초보자가 실수할 확률이 낮습니다. 일곱째, 흔한 실수 피하기. 초보자들이 이 단계에서 흔히 하는 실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티에프를 자주 사고팔며 타이밍을 재려함. 당위 수익률만 보고 이티에프를 갈아탐. 포트폴리오 비중을 수시로 뒤흔듦. 배당금을 소비로 써버림. 이런 행동은 복리의 시간을 끊어버리는 행위입니다. 정해놓은 비중을 유지하면서 정기적으로만 rebalancing하고 나머지는 그냥 시간에 맡기세요. 마무리. 오늘은 이티에프와 배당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실전 포트폴리오 예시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종목을 복잡하게 고르는 게 아니라 좋은 ETF 몇 개로 뼈대를 만들고 배당 이티에프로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시간을 아군으로 만들어 꾸준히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 전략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부의 축적 곡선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